또 존경하는 안민석 의원께서 말씀하셨는데 체육회 적폐청산위원회 반드시 설치해야 됩니다. 이게 상당히 심각합니다. 이 보통 심각 아닙니다. 이 체육이 어떻게 정치 권력에 개입이 됩니까? 정치인들 손 떼야 됩니다. 체육 전문가들 해야죠. 이게.
네.
그 소위 또 태, 소위에서 태권도 적폐위원회도 좀 구성해 주기 바랍니다. 상당히 심각합니다. 왜냐하면 국기원의 이명박 대통령 때 경호팀 공신 일곱 명이서 낙하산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국기원 원장을 하고 있고 태권도 오 단인데 어떻게 구 단짜리한테 임명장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잘못된 관행을 고쳐주시고요. 지금도 어, 잘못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장관 후보자께서 장관이 되시면 반드시 좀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금 제가 얘기했다시피 그 내가 블랙리스트였다. 그 다음에 어, 블랙리스트 청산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셨는데 간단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블랙리스트 문제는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재정 지원만 배제한 것이 아니고 사회적 배제가 지속적으로 진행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민주주의 문제뿐만 아니라 헌, 헌법 위반 사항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어, 우리 사회에서 블랙리스트 같은 것들이 만들어져서 어, 사회적으로 배제하고 불이익을 주고 검열하고 어, 감시하고 차별하는 그런 일들은 다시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 일어나지 않도록 어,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장관 후보자께서 지금 배지를 평창올림픽 동계올 배지를 달고 있는데 참 안심이 됩니다. 평창올림픽 보나 안 보나 실패입니다. 저는 실패라고 봅니다. 이것 때문에 아마도 엄청나게 나라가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장관 후보자부터 우리 저 우리 공무원들이 다 지금 배지를 차고 나왔는데 이게 상당한 그 어, 여러분들이 좀 힘을 모아서 이거 평창올림픽 잘 치러져야 됩니다. 제가 그 일본의 체육청을 방문하는데 가토 문화관광성 장관이 뭐라 하냐면 이천이십 년에 도쿄올림픽을 얘기하면서 저희들의 도쿄올림픽의 성공은 팬올림픽의 성공이 도, 도쿄올림픽의 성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어, 평창올림픽 성공이 될 수 있도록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만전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내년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가장 매, 항상 내가 부르짖는 게 이게 시도지사가 어떻게 체육회장을, 통합체육회장을 맡고 있습니까? 얼마나 권력이 센데 시도지사가. 그 다음에 이백이십팔 개 기초자치장 시장군수구청장이 어떻게 체육회장을 맡고 있습니까? 왜 국회의원은 겸직금지를 해놓고 이 시도지사하고 시, 시장군수구청장은 어? 겸직금지를 풀어놓습니까? 이거 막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말 형평성이 안 맞아요. 그 이 사람들이 정치 세력화 해가지고 내년에 지방선거 때 시장군수 다 재선에 성공하기 위해서 완전히 자기 세력화하고 있습니다. 자기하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예산 안 주고, 어? 완전히 독적. 이 사람들 적폐예요, 적폐. 시장군수들이 적폐행위를 하고 있는 데가 많아요. 제가 확인해 봤어요. 그래서 우리 장관 후보자께 장관 되시면 이거 반드시 이거 시정해야 됩니다. 할 수 있습니까?
네, 예, 이것도 관련해서 법이 지금 어, 제출돼 있고 하기 때문에 예, 말씀하신 대로 또 어, 특히 위원님 의견에 뭐 또 저도 동의를 하면서요. 어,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건 외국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태권도 인구가 있죠. 한국의 고유문화유산이고 이백십 개국의 태권도 인구가 팔천만 명에서 일억 삼천까지 추산이 됩니다. 사드 때문에 관광 수입도 없잖아요. 관광객이 안 들어오잖아요. 태권도 수련생들이 한국의 메카를 방문하고 싶습니다. 음? 근데 국기원이 코딱지만 해가지고요. 저기 일개 도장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한국의 태권도 인구가 구백만 명인데 오백만 명이 서울 경기에 있습니다. 경기장, 경기장이 없습니다. 심사 볼 수 있는 장소도 없습니다. 장충체육관, 그 다음에 한국, 아, 저, 저, 잠실 학생체육관을 빌려가지고 하는 그런 관계. 어떻게 국기 태권도가 중앙도장이 그렇게 허술하, 허술해 되겠습니까? 우리 장관께서 이런 부분도 우리 국기 아닙니까?
네.
세계화되어 있고 한류의 원조고, 일억 삼천만 명이 국기원을 방문하게 되면 얼마나 한국의 이미지가 높아지고 관광 마인드로서 어? 돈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관광 마인드로 연결해서 좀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종배 의원님, 예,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